이걸로 가자. 이단자. 밤이 되면 하트셉수트 신전으로 돌아간다. 낮 동안 어? 뭐 하여튼 이리로 가는 거지? 여기 안쪽? 쟤야?
What? You must die!
뭐지? 쟤 잡는 거였어? 얘 잡는 거였어? 뭐야? 그냥 그냥 암살할걸. 뭐야 이거? 그냥 잡는 거였네. 아문 라의 조각상 찾기. 신전의 보, 보물 보관실에 있다고. 야야야, 롤롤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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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화로 불 붙이려고. 좋아. 내가 미리 위로 가있지. 내가 너보다 빠르다 이놈아. 너는 불을 붙이지 못한다.
Some kind of code. The artifacts they took from the pharaoh's tombs.
어디야? 어? 아 잠깐만, 보물 보관실이면은 저번에 보물 찾았던 거긴가?
This, Tikhon hides his stolen treasures at the temple of Hatshepsut.
보물 찾으러 왔던 데잖아 여기. 여기 안쪽에? 뭐야, 보물 찾았는데 또 있어? 보물이 또 있어? 아니네, 다 먹었지. 조각상. 저, 저.
Hail to thee, maker of all, creator of existence, chief of the gods. Hail to thee, Amun-Ra, lord of all the thrones in the world. All these signs lead to Akhenaten being buried with the great pharaohs.
자, 이러면 아케나텐의 무덤으로. 아문의 가루? 그냥 단지 흙일 뿐인 거 아니야? 뭐야? 어디냐? 여기 위에. 아, 아, 여기 다른 그거구나, 그거구나. 무덤. 아, 요거 그럼 두 개가, 나머지 두 개 무덤이네? 총 네 개 무덤이라는 거네? 저 무덤 탐색.
신들에게 도전한 자야. 어, 뭐야, 바로 앞에 있네 이건.
Empty. I need to scatter the dust from Amun's statue somewhere else. I need to find more clues to the Aten.
아텐. 아케나텐 줄인 게 아텐은 아니겠지. 설마. 자, 아무튼 여긴 것 같고. 무덤. 암-투아트 빠져나가기.
Are you prideful? Arrogant?
A liar in the house of Anubis?
You think yourself a judge?
Decide their fate when yours is fetid.
왜요? 덤비실라고요? 니들은 날 건들지 못해요. 자, 두 번째 내세. 뭐야? 뭐 이건 또 물속으로 들어가?
I promised to consecrate this tomb to Amun. I can start by defiling this vision of Akhenaten.
뭐야, 왜이래? 뭐야, 왜이래 이거? 왜 이래 이거? 야, 왜 이래 이거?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올라... 응? <laughs> 이거 왜 이래? 이게 빠져나가는 거야? 되긴 됐네. 수호자 조각상 조사.
The ceremony in the farmlands.
이쪽
Jehuti believed the statues contained Akhenaten's spirit. Maybe destroying them will release it. The rays of the Aten. They are pointing to the statues of the heretic pharaoh.
상징 파괴? 아, 이게 이곳이 아텐이고 이게 아까 아까란다. 요 받았던 요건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아, 유일신의 조각상 요거구나.
The false idols need to be destroyed.
어, 다 파괴해야 된다고? 일단은 저기 석비가 있고 신의 탄생. 와, 저거 뭐냐? 태, 태양도 아닌 것 같은 게. 일단은 그럼 됐고, 여기서 와, 다섯 개나 있는데 여긴 거의 성처럼 돼 있네. 어... 일단은 요렇게 갈까? 이렇게 가자. 중간중간 있는 물음표들은 하나씩 해주면서. 신성한 악어의 집. 네? 악어요? 저기 있네, 악어. 별의 조각도 좀 많이 찾아야 되는데. 이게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안에 있는 건가 설마? 위에서 잡으면 되지. 야, 어디가? 일로와. <laughs> 벽에다 고파, 벽에다가 머리 박지 말고 일로와. 어? 여기 밑에 길도 있네? 아, 아, 일로 통하는 거였구나. 여기 되고. 일단은 여기 제일 가까운 곳. 여기 앞에
Hmm, the guards here are vigilant.
왕궁. 와, 뭐야, 전갈. 별의 조각. 뭐하냐, 뭐하냐, 뭐하냐. 이게 저거, 저거를 유지시키는데 필요한 뭐 그런 건가? 인공 태양 같은 거를. 여기 하나 깼다가 저기.
왕의 집. 어, 보물 두 개구나. 아, 왜, 왜, 왜. 왜? 왕실의 병행. 이거는 위에서 가야 되나? 어, 뭐야, 못 들어가는데? 뭐야, 이거 어디로 들어가? 아, 여기. 됐고. 저기도 하나 있으니까 저기도 하나 먹고. 다음 세 번째. 어, 밑인데? 뭐지? 밑으로 가야 된다고? 아, 여기로? 가 아닌데요? 절로 가야 돼? 여기도 있네. 이거 물속으로 가야 되네. 음, 여기. 됐고, 요거 파괴하고 그 다음에 갈 곳?
그 나가는 걸 이렇게 나가야 되냐? 나가는 걸 이렇게 나가야 돼? 두 개. 오케이. 바로 찾았어. 바로 찾았어. 두 개. 어. 바로 걸렸지만 죽으시고요. 한 개. 위에 한 개. 이 층에 한 개. 왜 이래? 아, 야, 올라가지 마. 됐다. 다음 네 번째. 봤다고 이걸? 아이. 쟤는 못 봤는데. 다음 두 번째 보물 찾고 동기화 시키고 들어가면 이제 끝이다. 문제는 이쪽인데 얘가 화살로 한 방에 뜨나? 안 뜨네. 얘가 한 방이네. 끝이지 그러면? 자, 보물 두 개 완료. 동기화 시키러 가고. 아텐 대신전. 와, 오십이야? 오십이야? 잠깐만. 지휘관, 사령관. 그 다음에 보물이, 보물이 어딘지 안, 안 보이네. 보물 저기 끝에. 하나 저기. 그렇지.
조용히 잡아주고 사령관 하나 잡았고, 그다음에 일로 돌아가서
Where are you hiding?
아어 오는 거 아니지 지금? 저 어떻게 하지? 아어 야야야 덤벼 덤벼 다 덤벼. 쇽? 일로와. 어딨냐? 일로와 엄마 어딨어? 숨었어. 겁쟁이 녀석이. 오케이. 다음 보물 저기 앞에. 아, 상징이 중앙에 있었구나. 왜? 아, 됐다. 자, 중앙에 이제 저 상징만 파괴하면 끝. 됐다. 저기냐? 두 번째
That is where it ends. At the temple.
두 번째 보스인가? 아케나텐의 왕좌로. 이게 어 뭐야 여기. 야, 들어갈란데 왜 자꾸 방해해? 들어가게 해줘. 어, 들어가게. 이게 첫 번째 미션은, 첫 번째 퀘스트는 열쇠 같은 거, 저게 들어갈 열쇠 같은 거 찾는 거고, 두 번째 퀘스트가 얘를 잡는 거네. 보스 상대하는 거네. 자, 두 번째 보스 아케나텐이겠지? 아, 뭐야, 흙 이런 것도 필요한가?
By Ra's light.
어, 뭐야, 열쇠가 아니야? 그냥 흙 뿌리니까 나타났네. 뭐 얘는, 쟤는 낯칼이네? 낯칼이네 얘는. 오케이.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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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말이 안 되잖아 이건.
That is where it ends.
장난함?
At the temple.
아니, 장난하냐고. 아니 어떻게 한 방인데 저 다 달아? 체력이? 미쳤네. 와하. 맞으시고요. 얘 가까이서 쏘면 더 세네? 아닌가? 뭐지? critical 떠서 그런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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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깐만. 뭐, 뭐 하는데, 뭐 하는데. 와하. 다 채워졌고. 네가 그 짓거리 할 때는 난 화살을 쏘면 된다. 사십, 사십, 육십밖에 안 달아, 이거. 고슴도치 대반마, 고슴도치. 맞으시고, 하시고, 강공격, 강공격, 오예, 천. 아, 뭐야, 허접이었잖아, 이거.
맞고 가시고 강공격. 그렇지, 좋았어. 뭐 어렵지도 않구만. 뭐야 저게. 백십. 맞아. 강. 그렇지. 와우. 한 대씩 맞는 게 너무 위험해. 맞고. 아이, 너무 쉽다. 아이, 뭐 이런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이거. 바보야 쟤는 그냥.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하고 가고 강공격? 강공격? 그냥 꼼수 같은데? <laughs> 꼼수 같은데? 일로와. 완전 허접이잖아 이거. 와. 뭐지? 활을 안 써야 되나?
The great god dies, and the Aten is taken up by his successor. Was he ever a god, or only a mortal?
살아있는 자 나탈. 파라오의 영면. <laughs> 자, 이시도라와 대화하러 가기. 다시 돌아가는 건가? 이거 사냥꾼이나 하나 올리자. 활이, 활이 너무 사기적인데 여기서. 일단은 그러면 나가고 이시도라하고 대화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왜 요 퀘스트가 위치가 어디지? 아, 아 여기로 가야 되는구나. 이 퀘스트 자체가 일로 가야 되네?